미국 내 <clears throat> 그 조선 중앙부처가 지구 관할이 미국으로 넘어간 경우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 그 고려에서 그 조선으로 넘어왔잖아요. 여기서 이제 1300년경에 그 1300, 400년경에 유럽 지역에 이제 홍수가 있어가지고 그때 당시 유럽이 현무 지역인데 그 저기 뭐야 미국 쪽으로 중앙부처 쪽으로 그 유럽인들이 많이 넘어오죠. 살려달라고. 그 미국에 그때 당시 먹을 게 많았으니까. 그래서 그 유럽인들을 받아주다 보니까 동부 지역이 유럽인들로 이제 많이 차게 되죠. 미국, 그 아메리카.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이제 1800년경 이제 산업혁명하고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죠. 그때 당시 그분들이 이제 미국 내에 있는 그 조선 중앙부처를 먹으려고 시도해요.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같이. 그러다가 그 미국이 이제 영국에서 나오죠. 그 남북전쟁 일어나고, 남북전쟁은요, 그 리장군 패했잖아요. 리장군이 그 이순신 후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씨잖아요, 이씨. 그렇게 해서 대한제국까지 결국은 다 접수하면서 한일 합방 거기서 이루어지고, 저기 뭐야, 조선 반도는요, 그 고려 소속이었다가 1860년경에 그 조선으로 독립했어요. 그 짝퉁이죠. 그렇게 해서 한일 합방이 양쪽에서 일어납니다. 또 영국이 그때 당시 고려 소속 그 타타르 러시아가 이제 카자흐스탄 내에 그 러시아 수도가 있었는데 영국이 러시아를 저기 그쪽 지역을 점령하면서 러시아가 망하는데 결국은 그 러시아를 누가 가져가냐 그러면 스탈린이 가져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레닌부터 시작해서 그분들이 결국은 이제 지구 4분할 됐던 게 일본하고 독일은요, 그때 당시 고려 일본이죠. 그다음 러시아하고 조선 중앙부처의 군부였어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결국은 이게 자유주의하고 자유민주주의하고 공산주의한테 조선이 다 넘어간 겁니다. 그 여러분들이 그 후손들이에요. 그 민본주의가 원래 조선이에요. 그렇습니다.